이선 침입수는 있지만 웬만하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공격을 해서 싸우는 게 당당히 싸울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만수 강의도 이선에 뭐 때 이렇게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프로들도 이제 중반을 한참 둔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일찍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바둑에서는요, 열로 들어갔어요. 절로 들어가면 이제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설명드린 그 변화가 되는데, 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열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를 붙이면 여기 쏙 나가서 잡기는 좀 어려워요. 일로 나가서요. 요렇게 둬도 붙여가지고 2단 젖힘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뚫고 나가면 포위가 안 됩니다. 요런 수도 있어요. <laughs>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 오늘은 뭐 이런 걸 많이 얘기할 텐데, 여기 두면 아, 이거 잘 됐죠. 금방 사는 모양이 됩니다. 여기 두면 여기도 쏙 나가고요. 그래서 일로 들어가는 것도 이 백을 파괴하는 좋은 수이기는 합니다. 백이 일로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네가 깨라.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흑이 이거 잡으려고 하면 3, 3 들어가서 살아도 되고요. 최근에 많이 두는 붙이고 젖히는 수를 둬도 이 백을 잡기는 어렵습니다. 뭐 이 변화 중에 하나는 이제 단수 치고 이어서 공격을 하는데 안 넘어가요. 이걸 잡아요. 이걸 잡으면 이거 하나 잡아봐야 기가 더 커요. 그래서 붙이고 2단 젖히는 수가 이거 알파고 수법인데 아주 쉽게 수비가 되는 겁니다.
흑이 잘 두시는 분이에요. 여기를 뒀어요. 이렇게 둬도 붙이고 2단 젖히든지 3-3 들어가면 귀를 다 뺏기거든요. 그러니까 귀를 지킨 것은 아주 잘 둔 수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 한 점은 이제 갇히는데, 그건 이제 원래 백 모양이었거든요. 백 모양이니까 그건 잡아가라, 뭐 이런 얘기죠. 다음에 백이 여기를 뒀어요. 아주 커졌죠. 그래서 아까 이제 설명드린 그 모양이 여기서 등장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 걸쳐서 이제 파괴를 하려 하면 이렇게 공격을 해요. 가까이 가도 됩니다. 하나 붙이면 늘고, 이게 이제 자꾸 탈출을 해야 되는데 이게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이 모양은 좀 뚫었는데 여기도 집이 되고 귀도 좋아지고 곤마고요. 그러니까 이제 프로들도 이 곤마 몰리는 데 대해서는 좀 생각이 달라요. 곤마라는 곤자는 피곤할 곤자인데 곤마가 몰리면 피곤한 거죠. 그렇지만 곤마 몰려서 공격당하는 스릴을 즐기는 기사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어떤 기사는 그 판에 곤마가 안 생기면 바둑 둔 맛이 안 난다. 곤마 몰려서 수습을 잘해서 멋지게 살아서 이겨야 아, 오늘 바둑 둔 맛 난다. 뭐 이런 기사들이 꽤 있어요. 어떤 기사들은 곤마? 좋은 먹잇감으로 생각을 해요. 이런 게 하나 있으면 그런 기사들은 마음이 뿌듯합니다. 언제든지 승부처가 있어. 예? 다른 데서 암만 망해도 괜찮아. 얘를 잡아먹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아마추어 분들 보시면은 공격을 좋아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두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그 AI 수법을 아까 <clears throat> 강의 시작에 설명드린 건 <clears throat> 그냥 걸쳐서는 공격을 심하게 당하니까 이렇게 두는 게 AI가 연구한 수예요. 뭐 변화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평범한 변화죠. 이렇게요. 바로 걸쳐서 곱마 만든 것보다 훨씬 좋죠. 그러니까 이 수법이 유력한 겁니다. 아까 설명드린 변화 중에 이 수가 나중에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단 여기를 벌려두고, 그러니까 이제 흑이 여기를 선수로 해서 요거를 가뒀어요. 오늘은 치중하는 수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여기는 이제 안 두면은 나가 끊어서 곤란하죠. 여기, 여기. 그런데 이제 지키는 수도 뭐 요렇게도 지킬 수 있죠. 찔는 단점을 요렇게 지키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요. 그냥 간단한 수인데 간단하죠. 눈에 잘 안 보여요. 나중에 도망간 다음에 요 치중하는 수가 있어요. 네, 오늘 강의에서는 제가 이런 수법을 좀 강조하는 겁니다. 어때요? 네? 이으면 싹 넘어가죠. 백이 받기가 곤란합니다. 프로 중에서도 그런 기사들이 있어요. 딱 치중해 놓고 상대편을 한번 쳐다봐요. 맛이 어떻습니까? 네? 즐겁게 쳐다보고 있죠. 상대는 어이쿠 하고. 네? 그럼 아마추어 분들은 어떨까요? 어? 어디서 그 개 타가지고 뭐 바둑 학원에 다녀왔나 뭐. 네? 아마추어 분들도 더 당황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치중하는 맥에 대해서 <laughs> 설명을 드리는데 한 예를 들어본 겁니다. 이렇게 했는데 일단 가뒀어요. 잡혔는데 좀 크게 잡아야 됩니다.
오늘은 선 굵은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작은 오목조목한 강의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면 확실히 잡히고 요거는 도망갈 가능성이 있는데 왜 탈출할 여지를 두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를 두면은 여기 두고, 네, 잡아서 뭐 전과가 있죠. 근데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비마가 듣고 있어요. 요 대목이 중요합니다. 비마를 둬서 이렇게 끝내기가 되면 이렇게 됐는데 뭐 별로 먹은 게 별로 없어요. 네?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고생은 많이 했는데 둘러싸 가지고요. 여기도 당하고 비마도 당하고, 만약 뭐 이런 형태라면 뭐 확실히 잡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마가 있어서 이렇게 떼야 돼요. 그래야 잡아먹어도 집이 큰 거죠. 조금 완착이에요. 다음에 이제 여기 두고, 여기 다가섰습니다. 다가서니까 이거 이제 달리는 게 싫으니까 이제 못 달리게 붙여놓고 다음에 이제 여기를 깨러 왔죠. 그러니까 오늘 바둑은 치열한 전투가 이루어지는 바둑은 아닌데 잔잔하지만 사실은 조금 추상적이면서도 이 바둑에서 이런 바둑이 더 어렵습니다. 전투를 하면은 다음 수가 잘 보입니다. 중요한 자리가 딱딱 드러나요. 근데 이렇게 유연하게 두는 바둑은 다음 수를 찾기가 힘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상대편 모양을 파괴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들어왔어요. 백 모양을 파괴하자, 이런 뜻이죠.
뛰니까 같이 뛰었어요. 근데 뭐 무난한 행마죠. 네? 무난한 행마입니다. 여기까지는. 그런데 이제 이쪽 이게 이제 단점이 있는 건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백의 입장에서 한번 보시죠. 백이 들어가서 수를 내고 싶은 자리가 세 군데나 있어요. 여기 하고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달리는 수 막아놨지만 여기 집이 될까요? 그리고 백은 여기를 또 노려요. 여기를 둬서 그냥 뭐 탈출은 안 되지만 끊어서요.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늘면은 이제 탈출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둬서 이렇게 쉬어가면 여기도 지금 선수거든요. 여기도요. 축이죠. 일단 봉쇄가 되면 수상전 골치 아픕니다. 이것은 만약에 수상전을 해서 이겨도 나가야 소용없고요. 수상전도 잘해야 돼요. 이 수상전 어떨까요? 같은 내수죠? 잘 둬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줄이면은 안 돼요. 평범하게 줄이면 그게 젖힙니다. 줄이는 게 안 돼요. 여기 쳐서요. 네, 수상전 잘해야 됩니다. 사실 중급 되시는 분한테는 이런 대목이 중요하죠. 이런 모양은 젖혀 있는 게 수상전의 급소예요. 그러면 이제 못 젖혀 있게 반대로. 네, 반대로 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가 급소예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이제 수상전에서 잡는 데는 성공을 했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잡아는 먹었는데 뭔가 배가 안 불러요. 예? 맛이 없어요. 예? 워낙 두터워졌죠. 그러니까 이런 맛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